지금 곧 새로운 대표 새끼 온다고 했으니까 신고 제대로 한번 해보죠.
알겠습니다. 어, 새로 오신 대표님이신가요?
아, 예, 예.
네, 절로 가시면 됩니다.
아, 저로 하면 돼요? 네. 뭐 다 모이신 건가요?
아, 지금 이 과장님은 오고 계십니다.
아, 새로운 대표님이신가요? 아.
어? 야, 와, 이게 누구야, 이게?
이야, 아, 김병장 아니야 이거.
어?
저, 아이, 저 아니야.
네가 일 내무반인가? 똑바로 안 해?
하하, 나 참나 진짜.
똑바로 하는 게 보이십니까?
아, 뭘, 뭘.
차려.
아, 뭐, 뭐.
병장, 넌 영창이고 넌 일주일간 군기교육대.
아, 뭐라는 거야, 뭐 영창을 뭐, 뭐, 에이, 장난하나 지금.
아니, 뭘 잘못했다고 저.
에이, 나 진짜. 아, 시간 더럽게 안 가네. 아.
김대변인! 김대변인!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왜?
김대변인 영창 가랍니다.
영창을 간다고 내가?
맞습니다.
뭔 소리야, 너는?
아, 저는 군기교육대 갑니다.
진짜 그래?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진짜.
뭐야, 야, 이 쏘가리 이 새끼 뭔 짓을 한 거야, 이거?
아, 진짜 또라이 났습니다, 지금.
아, 소장님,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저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영창 가면 저 큰일 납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이번 한 번만 봐준다. 똑바로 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겠습니다!
너 목소리 크게!
알겠습니다! 와, 이겼네, 이겼어. 야, 대박이네.
예! Yes, 예!
야, 막내.
일병 정태철.
피엑스 가서 냉동하고 뭐 팍팍 사와. 내가 쏠게. 예.
아, 예.
예.
야야야야야야! 야, 정치 앉아.
아,
야, 무슨 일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저 네오반 회식하려고 하는데 말입니다.
근데 왜 개인 신분을 정대출시켜?
아, 개인 심부름이 <laughs> 아니고 말입니다. 아니, 저희 네오반 회식하는데 막내가 갔다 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야, 김대범!
병장 김대범.
개인 심부름은 개인이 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네가 간다. 갔다 와.
아, 지금 갔다 오라고 말입니까?
네 일인데 네가 갔다 와야지. 아까 말하지 않았나? 개인 용무는 개인이 한다!
알겠습니다.
일어나.
알겠습니다.
빨리 갔다 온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야, 김대범!
병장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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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서 좀 잤습니다.
청소 안 하고 뭐하나?
어.
지금 병사를 다 청소하는데 혼자 뭐하고 있나? 너 지금 가서 변기 닦어.
아직 병기는 제가 이등병 때 했는데 말입니다.
이등병이 할일, 병장이 할일 그런 거 어딨나? 변기 닦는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야, 주임원사님이 그래도 우리 널려놓은 거.
아, 아, 다행입니다.
야야야야야야!
병장님도.
작업 안 하고 어디 가나?
아니, 주임원사님이 시킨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갑니다.
내가 시킨 거였는데 무슨 주임원사 시킨 거 뭔지 알아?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주임원사님이 시키셔가지고 저희는 어떻게.
이 자식들 군대 빠져. 야, 내가 주임원사로 상관이야 임마! 앞으로 주임원사 나한테 와서 보고하고 허락받으라 그래, 알겠나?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임원사가 뭐고 앞으로 이딴 식으로 하면 영창이야. 주임원사한테 확실히 전해, 알겠어?
알겠습니다. 아, 부르셨습니까, 소장님?
오늘 근무 누가 짰나?
아, 그 애들이 짠 것 같습니다.
왜 네 이름이 빠져있나?
아, 저, 소장님, 저 내일 저녁 해가지고 말입니다. 그 저 축하해준다고 이렇게 빼준 것 같습니다.
전역하는 날까지 군인은 군인이다, 알겠나? 전역하는 날까지 군인은 군인이다! 근무 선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우, 이제 끝나네, 이제 끝나, 씨. 아, 말년에 그 꼴통 새끼 들어와가지고 나 짱나는 줄 알았네, 진짜, 씨.
아, 그러게 말입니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야, 그 새끼 지금 없지? 빨리 도망가야겠다. 예.
없습니다. 예.
아, 야, 하여튼, 야, 군대에서 족뱅이 깔아. 나 간다.
고맙습니다.
이 새끼들 이거. 저녁이다, 씨. 아, 씨. 와.
야, 김대호,
병장님들.
이리 와봐.
아,
너 저녁 신고도 안 하고 가냐?
아, 대대장님한테 저녁 신고 다 했습니다.
소대장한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오늘 저녁 했는데 이제 좀 봐주십시오, 좀. 아, 좀 그만 좀 하십시오.
봐주십시오. 너 몇 살이야?
스물여섯입니다.
스물여섯이면 나이도 나보다 많은 새끼가 사회생활 이렇게 못해? 어? 야, 모자 벗어봐.
병장님, 아, 모자는 왜 말입니까?
모자 벗어봐. 새끼 이거. 야, 군인 새끼야 머리 이렇게 길었어? 너 오늘 머리를 자르고 간다, 알겠나?
아, 저, 저 저녁 했습니다. 아,
머리 깎고 간다, 알겠나?
아, 저녁 했다고 말입니다.
아, 나 이 새끼 너 영창 가고 싶어? 어? 군생활 늘려줄까? 너 영창 일주일 보낼 수 있어, 임마. 알겠나?
알겠습니다.
갔다 다시 한번 확인 받고 간다. 출발.
알겠습니다. 와, 무슨 이런 지랄 같은 인연이 다 있어, 이거. 와.
야, 김병장 너가 대표였어?
너가 대표였어?
<laughs> 반갑다.
아, 참, 어이가 없네.
어? 잘 됐네 이거. <laughs>
야, 이 새끼야. 너 왜 반말이야, 이 새끼야? 어?
야, 소대장이 소대장한테 반말할 수도 있지, 새끼야. 어?
소대장? 아이, 미친 새끼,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어? 야, 너 에프엠 존나 좋아하잖아, 너 이 새끼야. 어? 여기가 뭐 군대야? 야, 나는 지금 너 직장 상사라고, 여기 대표라고, 넌 과장이고, 이 새끼야. 어디서 말을 함부로 해. 그리고 너 이 새끼야, 나보다 나이 어리잖아. 어? 야, 그리고 이거 쓰러져가는 거지 같은 애서 내가 인수한 거라고, 지금. 아직 투자 안 했어. 어? 잘리고 싶어? 나 회사 일주일 다녀보고 결정할 거야. 행동 똑바로 해라.
알았다.
알았다? 야, 대답 똑바로 안 해?
알았습니다. 어, 점심 맛있었다. 어?
난리 났습니다.
야, 후식으로 커피랑 빵 이런 거 좀 사라.
아, 알겠습니다. 예.
야야야야야, 네가 왜 가? 네가 가. 카드 줘, 카드 줘. 야, 왜 개인 심부름을 시켜 애들한테?
<laughs> 개인 심부름이 아니라 밥 먹고 나서 후식으로 간단하게 커피 좀 쏠려고 그런 겁니다.
어? 야, 이 새끼야, 네가 처먹고 싶어서 시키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제가 처먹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쏜다고요.
어?
예.
쏘긴 뭘 싸, 이 새끼야. 이거 회사 카드구만. 어? 네가 처먹고 싶은 걸 왜 회사 카드를 써? 네 돈으로 네가 직접 가서 사 먹어.
아, 커피 안 먹겠습니다. 야, 나 이번엔 최 사장님 만나서 술 먹고 올 테니까 경비 좀 해줘.
네. 아, 알겠습니다.
야야, 이환호, 뭔 경비 처리를 해, 이 새끼야. 술 처먹는데 왜 회사 돈을 갖다 쓰려고 그러냐고.
아, 그래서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그 오랫동안 저희랑 거래해온 그 사장님 만난 일입니다.
아, 그 최 사장.
예.
야, 최 사장이랑 너 물건 거래하고 리베이트 받아 처먹었더라, 그동안. 어?
<clears throat> 그게 그게 아니라 그분한테 또 인생 선배라서 많이 배울 게 있어서 좀 이것저것 좀 받고 막 그랬습니다.
참 어이가 없어. 뭘 이것저것 받아, 이 새끼야.
이건 회사 오래된 관례입니다.
관례.
예.
돈 떼먹는 게 관례야? 어?
이거 우리 회사 오래된 거래처 사장님인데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그런 거 아니죠?
너랑 돈 떼먹는 아저씨가 무슨 거래처 사장이야. 오늘부로 그 아저씨랑 거래 끊었어. 그러니까 술 처먹을 거면은 네 돈으로 처먹어, 알았어? 이 새끼 이거 씨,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씨.
아이씨. 아이씨. 야, 김대리.
예, 예.
내일까지 내 거 보고서도 좀 해줘.
아, 저희가 빨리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아이씨, 까라면 까, 임마. 어, 나도 할 게 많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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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과장님, 뭐?
아, 이 과장.
예.
이 보고서 이거 누가 한 거야?
제가 했습니다.
이 과장이 했다고?
예, 그렇습니다.
어제 이거 김대리가 졸라 빡세게 하고 있던데. 어?
아니, 제, 제가, 제가 했습니다.
아니 왜 네가 할 일을 애들을 시켜? 어? 아니 부하직원을 시키냐고. 어?
근데 밀린 업무가 좀 많아가지고 하나 정도만 맡겠습니다.
뭘 밀릴 업무가 많아. 어? 참 어이가 없어. 당장 해와. 당장 새로 해와. 아, 가! 어, 회사 일주일 동안 이렇게 보니까 열심히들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 회사 인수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두 분은 제가 그대로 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과장은 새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환호 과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해고 처리할 겁니다. 아, 지난 서류를 보니까 비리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 아, 근데 사실 저희도 이 과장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예. 예, 아마 힘드셨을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업무 막 다 떠넘기고 막 그래가지고 예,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죠.
아,
예.
김 대표 어디 갔어? 어? 아니, 내가 왜 해고야, 씨. 김 대표, 아니, 김 대표님. 해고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 지금 먹여 살릴 자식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한 번만 봐주십시오. 예?
아니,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아, 해고가 아닙니다.
예.
<laughs> 해고가 아니고 저기 구속되실 거예요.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그 자료를 봤더니 횡령을 너무 많이 하셨더라고요.
아니, 그,
아, 왜 그러셨어요?
아니, 대범아, 한 번만 봐줘, 어?
아, 와. 어? 야, 너 에프엠 졸라 좋아하잖아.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규율, 법. 어? 법에 따라서 처벌받는데 네가 좋아할 거 아니야.
대범아, 나 먹여 살릴 자식들 엄청 한 번만 봐줘. 어? 미안.
얼른 가. 어? 깜빡 요새 밥 맛있게 나온다더라. 갈게.
아, 대표님, 한 번. 대표!